여러분, 믿어지십니까? 한평의 왕, 기아의 영원한 유망주 김석환이 드디어 터졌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한 방이 드디어 터졌죠. 천육십사 일 만에 쏘아올린 극적인 역전 홈런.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십팔 일 잠실 엘지전에서는 데뷔 첫 삼 루타에 결승타까지 때려내며 이젠 정말 다르다는 걸 스스로 증명했는데요. 팬들은 이제 김석환이 진짜 왕관을 쓸 준비가 됐다며 들썩이고 있죠. 이범호 감독도 더 이상 외야를 고민할 필요가 없다고 말했는데요. 시즌 초 이우성과 최원준으로 굳어졌던 기아 외야진은 이제 김석환, 오선우, 김호령으로 싹 바뀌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진짜 세대 교체 아닙니까? 오늘 영상에서는 김석환이 어떻게 잠재력을 깨우고 기아를 통째로 뒤집고 있는지 자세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김석환이 정말로 해냈습니다. 유월 이십이일 문학 에스에스지전에서 그동안 기아 팬들이 한평의 왕이라고 부르며 애정 반, 답답함 반으로 지켜봤던 그 선수가 마침내 모든 걸 뒤집었죠. 그날 경기, 팀은 한유섬의 스리런 홈런을 맞고 역전을 허용하며 분위기가 완전히 넘어가는 듯 했습니다. 팬들도 또 이렇게 무너지나라는 한숨이 터져나왔죠. 그런데 그 순간 김석환이 대타로 등장했네요, 등장했는데요. 사실 많은 분들이 그냥 타석 채워주는 정도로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믿기지 않는 일이 벌어졌죠. 첫 스윙부터 느낌이 달랐는데요. 그리고 노경은의 체인지업을 완벽하게 받아쳐 그대로 담장을 넘겨버렸습니다. 무려 천육십사 일 만에 터진 홈런. 그것도 팀을 다시 역전시키는 극적인 투런포였죠. 벤치는 난리가 났고 팬들은 목이 터져라 김석환의 이름을 외쳤습니다. 이 장면 하나로 김석환은 오랜 기간 벤치 한쪽을 지키던 유망주 꼬리표를 떼고 진짜 일군 선수로 다시 태어났죠. 이날 홈런 하나는 한평에서 쌓아온 모든 기대를 현실로 바꿔버린 순간이었습니다. 그 기세는 단발로 끝나지 않았는데요. 많은 팬들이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지켜보는 가운데 김석환은 다시 한번 자신의 능력을 증명했죠. 바로 유월 이십팔일 잠실 엘지전 기아가 상위권 추격을 놓고 엘지와 혈투를 벌이던 경기였습니다. 이날도 경기 흐름이 쉽지 않았는데요. 기아가 앞서 나가도 금세 따라붙는 엘지의 저력에 분위기가 오락가락했죠. 그런데 바로 그 결정적인 순간에 김석환이 또다시 등장했습니다. 구 회 초 이 사 만루 상황, 그야말로 한 방이면 승부가 갈릴 타이밍에 타석에 들어선 김석환이 엘지 마운드에 공을 밀어쳐 우중간을 가르는 이 타점, 적시타를 만들어낸 것이죠. 이 안타 하나로 기아는 다시 앞서갔고 결국 이 점수가 승부를 갈랐습니다. 게다가 이날은 데뷔 첫 삼 루타까지 기록하며 그야말로 완벽한 하루를 보냈죠. 단순한 대타 한 방이 아니었습니다. 김석환은 이틀 만에 다시 스스로가 벤치 멤버가 아님시를 넘바 한평의 유망주가 아니라 이제는 일 군 무대에서 경기를 바꾸는 키 플레이어가 될 수 있음을 스스로 입증했죠. 이제 기아 벤치와 이범호 감독의 머릿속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시즌 초만 해도 외야진은 이우성과 최원준으로 거의 굳어져 있었는데요. 하지만 잇따른 부상과 기복 있는 경기력으로 인해 벤치 자원들이 기회를 잡기 시작했죠. 그 중심에 바로 김석환이 있습니다. 이제는 오선우, 김호령과 함께 김석환까지 가세하면서 외야 주전 경쟁은 사실상 새 판짜기에 들어갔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죠. 이범호 감독 역시 경기 후 인터뷰에서 백업으로만 두기에는 아까운 선수들이라며 벤치 멤버들의 활약에 미소를 지었습니다. 올 시즌 기아 외야는 확 바뀌고 있는데요. 팬들이 그토록 기다려온 젊은 피들의 반란. 그 중심에 김석환이 서 있다는 사실, 이제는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여기에 더해 김석환의 최근 활약은 단순한 반짝 스타가 아니라는 점이 더욱 기대를 키우고 있는데요. 이 군 퓨처스 리그에서부터 보여준 장타력과 집중력은 이미 웬만한 주전급 기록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습니다. 실제로 올 시즌 초 퓨처스 리그에서만 홈런 다섯 개를 쏘아 올렸고 높은 타율을 유지하며 코칭 스태프의 눈길을 사로잡았죠. 이런 흐름이 일 군에서도 이어지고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기회를 잡으면 무조건 자신의 것으로 만든다는 김석환의 자신감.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터지는 한방, 팬들이 왜 이제야 이 선수를 외야 주전감으로 꼽는지 충분히 설명되죠. 이게 바로 지금 기아 팬들이 김석환 이름 석재 열광하는 이유입니다.
이범호 감독과 기아 코칭 스태프가 김석환을 바라보는 시선은 이미 달라졌는데요. 시즌 초만 해도 이우성과 최원준이 외야 한 자리를 굳게 지킬 거라는 예상이 많았죠. 하지만 실제 시즌이 시작되자마자 부상과 기복, 그리고 예상 못한 변수들이 연달아 터지면서 벤치는 대체 카드가 절실해졌습니다. 그 틈을 파고든 이름이 바로 김석환이었죠. 이범호 감독은 시즌 초부터 퓨처스 리그 성적을 꼼꼼히 지켜봤다고 하는데요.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타석에서의 스윙 궤적과 공을 대하는 태도, 주루 플레이까지 세세하게 체크했습니다. 김석환은 퓨처스에서 보여준 집중력을 일 군에서도 비슷하게 보여줬는데요. 보여줬는데요. 특히 최근 에스에스지전 역전 홈런과 엘지전 결승타는 그저 운으로 나온 한 방이 아니라 준비된 결과라는 점에서 더 큰 의미가 있죠. 이범호 감독은 이미 내부 미팅에서 김석환의 출장 시간을 점차 늘려가겠다는 의중을 여러 차례 밝혔습니다. 오선우, 김호령과 함께 외야 한 축으로 삼아 이제는 depth를 채우는 수준이 아니라 중심 라인업으로 키우겠다는 거죠. 벤치도 확신하고 팬들도 박수를 보내는 김석환의 기회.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김석환 혼자만 잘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점인데요. 지금 기아 외야진은 김석환을 중심으로 완전히 새로운 그림이 그려지고 있죠. 오선우는 이미 올 시즌 내내 꾸준히 기회를 받으면서 장타력과 수비 범위를 동시에 인정받았고, 김호령은 작년과 비교해 확실히 달라진 집중력과 주루 센스로 벤치의 신뢰를 다시 얻었습니다. 여기에 김석환까지 터졌으니 사실상 이범호 감독 입장에서는 시즌 초 구상했던 외야 라인업을 전면 수정할 이유가 충분해진 셈입니다. 이우성과 최원준이 부상과 부진으로 애를 먹는 사이 김석환은 에스에스지전 역전 홈런으로 존재감을 각인시키고 잠실 엘지전에서는 삼 루타와 결승타까지 때려내며 결정적인 순간마다 해결사 역할을 완벽히 해냈습니다. 승무머시리번대야 기아 외야가 지금처럼 젊은 선수들 위주로 개편된다면 팀 컬러 자체가 달라질 수 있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죠.
이제 남은 건 김석환이 이 흐름을 어디까지 이어가느냐입니다. 결국 KIA 타이거즈의 남은 시즌 성패는 김석환 같은 젊은 피들이 어디까지 버텨주느냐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시즌 초반만 해도 김석환은 한평의 왕이라는 별명만 무성했지, 일 군 무대에서는 긴장과 부진이 반복되면서 아쉬움만 남겼죠. 그런데 올여름 달라졌습니다. 이범호 감독이 직접 타격 기술은 확실하더라라며 입에 올렸던 그 기대가 이제는 현실로 드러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죠. 김석환이 후반기에도 이 기세를 이어가준다면 기아는 남은 경기에서 더 이상 외야 때문에 고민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오히려 강한 타선과 탄탄한 수비로 상위권 추격은 물론 가을 야구 그 이상의 그림까지도 그려볼 수 있다는 거죠. 이제 김석환이 다시는 한평의 왕으로만 불리지 않기를, 이름 그대로 기아 외야의 왕으로 올라서길 팬들은 바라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